안녕하세요. 동대문 장애인 종합복지관 운동처방사 홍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 3탄 골반 교정 스트레칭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먼저 왼쪽 무릎에 깍지를 끼신 다음에 몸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똑같이 반대쪽 다리도 몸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에는 왼쪽 다리를 쭉 올리신 상태에서 손은 허벅지 뒤에 깍지를 끼신 다음에 몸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똑같이 반대쪽도 쭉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무릎을 굽히고 어깨 넓이만큼 벌리신 다음에 왼쪽 다리가 오른쪽 무릎으로 굽힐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똑같이 오른쪽 다리도 왼쪽으로 굽힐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발바닥끼리 마주친 다음에 엉덩이 쪽으로 쭉 당겨주시고 여기에 떠있는 다리를 양손으로 쭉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하고 다음에 쉴 때는 다리를 모아줬다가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 동작은 두 팔을 벌려주신 다음에 오른쪽 다리는 왼쪽 옆으로 넘겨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오른쪽 어깨가 같이 오는 것이 아닌 지면에 오른쪽 어깨를 부착하고 시선은 반대쪽을 보셔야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오른발을 제자리에 두고 이번에는 왼발을 올려서 오른쪽 옆으로 둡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것이 아닌 왼쪽 어깨를 부착해주고 시선은 반대쪽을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왼발을 제자리에 갖다 주세요. 자, 제가 준비한 스트레칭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많은 스트레칭으로 찾아뵐게요. 이상 홍쌤이었습니다.